천구백구십사 년 경남상고의 김건덕과 경북고의 이승엽, 한양대학교 합숙소에 함께 있었다. 두 사람 모두 당대 최고의 고교 야구 스타였다. 그러나 이들에게는 비밀이 있었다. 교육부 규정상 체육특기자도 수능 점수가 마십 점이 넘어야 했다. 건덕아, 우리 일부러 수능 못 보는 거 어떠냐? 대학에 떨어지고 프로에 입단하자는 이승엽의 은밀한 제안이었다. 이승엽과 김건덕은 결국 삼십칠 점과 삼십칠 점 오 점으로 최저 점수를 넘기지 못했다. 의도적이었는지 실력이었는지 증명할 수 없었다. 김건덕은 슬픈 표정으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. 죄송합니다. 저 시험에 떨어졌습니다. 그러나 아버지의 반응은 의외였다. 건덕아, 너는 실업계라 내신 성적으로 대학에 갈 수 있어서 수능 성적은 의미가 없다. 아무 말 말고 빨리 서울로 올라가라. 학교 진학의 결정적 순간 아버지는 장학금과 동기 두 명을 같이 받아준다는 한양대 제안을 선택했다. 이승엽은 수능 실패로 대학 진학은 하지 못하고 삼성에 입단했다. 그리고 한국야구 역사의 전설이 되었다. 하지만 한양대에 진학한 김건덕의 어깨는 이미 회복 불가능한 상태였다.